자, 오늘 해볼 것은 여기 스킨 보이시나요? 스킨 삐까번쩍하죠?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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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아, 근데 아 잠깐만, 이게 활이랑 단검이랑 낫이랑 연막탄이거든요? 기다려봐, 잠깐만. 연막탄 약간 불편하거든? 야, 어때 어때 어때? 야, 이렇게 파랑색. 어, 이게 더 나은데? 오케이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늘은 뭔지 알겠죠? 오케이, 바로 let's go. 일단은 사실 이게 스킨을 이렇게 꼈다고 해도 다 제가 많이 쓰는 loadout들이기 때문에, 와, 야, 스킨 근데 너무 깔끔하다. loadout 생긴 거 사실 뭐 딱히 불편한 게 딱히 없지 않을까. 팡! 팡! 오, 제가 깼어 활로. 팡! 이런 느낌으로. 제가 요즘 또 씨포 많이 쓰고 있거든요. 제가 씨포 장인 하겠습니다. 저 씨포 진짜 개잘씀. 씨포가 요즘 너무 재밌어. 그냥 그냥 개사기야. 화염병 바로 버려버렸잖아. 슉! 팡! 까비. 척! 척. 낫으로 긁어주고. 낫은, 아, 낫은 좀 잘 안 쓰긴 해요 요즘. 팡! 팡! <laughs> 이게 상위팀 입장에서 이게 좀 많이 썩이 나가긴 하거든요, 씨포가. 하지만 <laughs> 넘나 잘하셔. 보이죠? 그냥 이거잖아. 간단하게 팡! 까비? 너무 멀리 나갔죠? 위로 올라오겠지? 쏴주고 까비. 예측샷. 하나 둘 셋. 맞췄지? 아! 아! 팡! 오! 씨! 야, 나 왜 이렇게 잘하냐? <laughs> 배우가 단검을 안 쓰네. 단검은 근데 딱히 데미지가 쓰다 보니까 또 아쉬운 것 같아. 이게 제가 약팔을 조금 하긴 했는데 이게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한 대 맞춰주면서 때려주면서 어? 그냥 잡아버렸네? 속도가 빠르긴 하네. 확실히 십오 퍼센트 달려있으니까. <laughs> 야, 근데 다시 봐도 이 loadout <laughs> 너무 깔끔한데 그냥 스킨들이? 그지? 팡! 까비? 안 맞을 것 같았어 방금은. 어! 어! 아하, 씨포 그렇게 쓴 거 아니죠. 팡! 미안하다. 안 까불게. 씨포가 다 썼다? 그러면은 활로 한 대를 맞춰주면서 단검으로 마무리 해주면 되죠. 어, 이게 다시 안 맞아? 봐봐, 나 쓰레기야 이거. 그쵸? 야, 그 데미지 그 어? 겁나 안 나오는 걸로 그거 뭐 할 건데? 뭐 할 건데? 그렇지, 마무리. 마지막 에임 레전드였죠? 아, 에임이 좀 심각하긴 하네. <laughs> 아, 단검 좀 써야겠다. 어, backroom? 오케이, backroom. 너의 홈 그라운드로 내가 가주지. 야, 스킨 이거 색이 <laughs> 계속 봐도 너무 좋다. 팡 팡. 긁어주고. 왜 승률이 구십 퍼센트일까 이 친구는? 뉴비인데? 그지? 뉴비지? 어. 어, 야, 에임 나 왜 이러지? 어, 어, 이게 안 맞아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렇지, 이런 느낌. 오, 수류탄 여기 있다. 한 대.
팡! 팡! 그렇지. 아니 이게 씨포가 너무 좋아 이게 그냥. 아, 또, 또 너 칼 들고 있지? 일로와. 피해 주면서. 한 대. 여기, 여기, 여기. 예! 아, 아, 칼이 세 번 찔렸어요. <laughs> 휴. 응? 야, 애들 레벨이 왜 이래 다들? 이거 내가 미안해지는데 약간? <laughs> 야, 뉴비들 재밌게 놀고 있는 곳에서 내가 행패 부리고 있는 게 아닐까 이 정도면은? 혹시 몰라, 애들이 다 핵일 수도 있잖아. 핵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로 올라올 거거든 뉴비들. 통. 그렇지. 팡! 팡. 어? 야, 너무 뉴비, 뉴비인데? 그치? 그, 어. 뉴비한테 졌다. 야, 뭔가 약간 미안해지잖아 얘들아. 이러면 어떡해. 이제 좀 미안해져 내가. 아니, 아니 이거 다 뉴비들이잖아요. 그렇지, 마무리. 빠르게 다음 판. 대형 교차로 좋지. 대형 교차로가 아니, 오, 너 너무 뉴비만 있는 줄 알았는데 괜찮은 사람들이 좀 있네. 아니지, 잘할 수도 있어. 왜 무시하지? 미안하다. 이게 활이 거리가 멀어지면은 수-, 사라져가지고 안 맞거든요. 그래가지고 장거리에서 때리는 건 별론데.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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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피 일이고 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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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아니 왜 이번에도 애들 한 명은 잠수에다가 애들 다 뉴비에다가 어? 왜 이러는데? 어? 깜짝아. 오, 뭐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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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Hi? 야, 근데 확실히 이번에 이번 스킨들 잘 나온 것 같다. 특히 나, 나 너무 이쁘지 않아? 이게 어떻게 그냥 스킨이야? 이거랑 이거랑 둘 다 비교해가지고 뭐가 더 비싼지 고르면은 낫 고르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? 그만큼 잘 나왔어 낫이 이번에. 팡! 까비? 잡아주고. 이제 좀 애들이 괜찮게 하나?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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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 어, 안돼. 안 박혀. 돌아가. 라스트. 그니까 아마 잠수일 거거든요? 맞지? 그렇지. 빙고. 어이, 인질이다. 날 쏴라. 뻥! <laughs> 촉, 촉. 어! 야, 그거 터트리면 어떡해. 라스트. 여기 마무리. 지지. <laughs> 야, 이건 너무 압도적이지 않냐 딜이? 킹님이랑 한번 삥, 완삥 맞아주고. 팡! 팡! 이거 그 콤보네. 전투도끼 캔슬하는 거. 오, 쉣! 무서운데? 이제 좀 게임이 재밌는걸? 가자.
팡. 까비. 여기 여기 여기. 뭔가 활 상대로는 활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. 그지? 아. 아, 잠깐만. 잠깐만, 나 도끼 아니지? 아, 잠깐만. 지금 두 대 팔십 남았거든요? 풀 차징 한 대만 맞추면 돼. 침착하게. 컷! 그렇지. 깔끔했죠이? 초. 한 대. 팡! 팡! 까비? 육십 때렸지. 아! 아, 죽었다! 아! 깝치지 마. 맞았다. 맞췄다. 응? 나 이거 뭔가 씨 포 맞고 죽을 것 같지 않냐? 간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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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으로! 야, 어떻게 낫으로 맞췄지? <laughs> 야, 개역가 나이스! 와, 방금 무조건 죽은 거였는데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아! 그렇지. 내 요즘 다시 잘해지는 게 이게 씨포 때문에 <laughs> 좀 더 치는 것 같아. 오우, 쓰나? 머리 따이는 거 아니야? 방패? 오, 씨포. 오, 오, 맞았다. 팡! 한 대? 팡! 이게 안 맞아? 와우, 쉣! 여기까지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한번 까리하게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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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얼, 얼음, 이런 스킨들을 끼고 한번 해봤는데 이게 다 제가 자주 쓰는 무기고 좋은 무기다 보니까 쉽게 게임을 했지 않았나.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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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, 좋았다.